안녕하세요. 귀농 7년차 TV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자녀교육에 이어서 우리가 도시에서 교육을 하느냐 시골에서 교육을 하느냐를 따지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온 교육은 어떤 교육이고 앞으로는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될 것인가, 이 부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우리가 과거부터 지금 현재까지 받아오고 있는 교육은 그 시작을 올라가 보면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일제 식민교육, 또 다른 하나는 해방 후 미군정 때 이루어진 미국 공교육 시스템이 되겠는데요. 먼저 일제 식민시대 때 일본인들이 우리나라를 식민 통치하면서 가장 먼저 없앤 게 성균관하고 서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학교를 전국적으로 만들어서 식민교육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식민교육의 특징은 인문학이나 철학을 배제한 실용교육 위주로, 그래서 결국은 스스로 생각할 줄 모르는 인간, 비판적 사고를 하지 않는 인간을 만드는 게 목표죠. 그래야 이제 식민 통치를 하기 더 수월해질 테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교육을 이제 통틀어서 우민화 교육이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 바보 만드는 <laughs> 교육인데, 안타깝게도 그때의 교육 시스템이 지금까지도 내려오고 있다는 게 안타깝죠. 그 다음으로는 해방 후 3년 동안 미군정 시대가 있잖아요. 그 미군정 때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교육 시스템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미군정 때 이제 조선교육위원회, 조선교육심의회인가 이제 그런 기구를 만들어서 우리나라 교육 체계를 이제 재편하게 되는데, 그때 들어온 게 미국의 공교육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 6, 3, 3, 4 교육제도가 미국의 공교육 제도를 들여온 거라고 해요. 그리고 그런 교육적 시스템을 마련한 조선교육위원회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일제시대 때 교육을 담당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그대로 이제 그 일을 맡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식민교육의 잔재에다가 미국의 공교육이 들어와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의무교육, 공교육의 시스템이 마련이 된 거죠. 근데 이 미국의 공교육은 그러면 어디서 왔는가? 그거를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프러시아 교육이 있다고 합니다. 프러시아는 프로이센이라고 하는데 독일 제국의 전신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프러시아는 유럽에서 약소국이었다고 그래요. 약소국이었는데 이제 프러시아의 지배층에서 자기네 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던 게 지금 우리가 의무교육이라고 만드는 교육제도예요. 그래서 프러시아의 지배계층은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당시에 국민의 대다수였던 농민의 자녀들을 교육을 통해서 공장에서 일할 수 있는 산업 인력으로 만들고자 했던 거죠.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직업군인을 양성하고 결과적으로는 프러시아가 유럽의 강대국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나중에 독일 제국이 단기간 안에 강대국이 된 것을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다수의 교육자들을 프러시아 독일 제국에 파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교육자들이 프러시아의 교육 시스템을 미국에 들여온 게 미국의 공교육이 됐다고 그래요. 근데 이 프러시아의 교육 시스템을 보면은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또 나름의 단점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교육을 이분화시켜서 공교육, 사교육으로 나눴다고 하네요. 그래서 미국의 공교육은 주로 중산층이나 이민자 계층들이 배우는 교육이고 그 목표는 산업인력을 양성하는 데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부자나 지배계층의 자녀들이 다니는 사교육 같은 경우는 철학이나 인문학 위주의 공부를 함으로써 리더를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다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교육 시스템은 미국의 공교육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산업 인력을 양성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대학을 가려는 이유가 뭡니까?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서잖아요. 좋은 직장이라는 게 뭐예요? 그게 예전에는 공장에서 일할 인력을 양성하는 게 목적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뭐 공장이 아니고 사무직이 됐던 뭐 대기업이 됐던 뭐가 됐든 간에 결국은 다 그 산업 인력이잖아요. 그 산업 인력을 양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교육의 특징은 뭐 사고하고 뭐 스스로 생각하고 이런 능력은 필요 없죠. 그냥 우리가 흔히 지금 하고 있는 주입식, 단순 암기식, 뭐 문제풀이 위주, 그래서 시험 위주의 입시 교육 이런 게 되겠죠. 이런 교육의 특징은 앞서 언급했다시피 비판적 사고를 할 줄 모르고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냥 기존에 다 밝혀진 지식들을, 그러니까 죽은 지식이라고 하죠. 죽은 지식을 단순히 그냥 암기하고 시험만 잘 보면 되는 그런 교육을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받고 있는 교육의 특징을 간단히 말하자고 하면은 산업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이고 우민화 교육이다. 근데 안타깝지만 이런 제가 드린 이런 이야기들은 저도 이제 뭐 책 몇 권 읽고 알게 된 건 사실인데 학교에서 이런 역사적 배경을 알려주지는 않죠. 알려주던가요? <laughs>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배우고 있는 교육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여태까지 그 교육을 받았던 거예요. 그럼 현재까지의 교육이 이러했다면은 앞으로 미래의 교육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럼 미래의 교육은 어떻게 되어야 할 것인가? 저도 모르죠. <laughs> 저도 모르는데 제가 이제 주워들은 바에 의하면은 현재까지 우리가 받아온 교육으로는 우리가 미래를 살아갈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올 초에 미국 가전쇼에서 삼성이 AI 네온을 출시했죠. 근데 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화면상으로만 봤을 적에는 이게 인간인지 AI인지 구분하기 어렵더라고요. 기술이 그만큼 이제 많이 발전을 한 거죠. 지금 이제 시작일 텐데, 우리가 요즘 뭐 4차 산업혁명이다, 뭐 AI다 말은 많이 하지만 이렇게 현실적으로 피부에 와닿지는 않잖아요. 일례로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겼을 적에도 저는 오, 대단하다. 오. 근데 그런 AI가 주도하는 세상은 우리가 흔히 영화 터미네이터나 이런 데서 보는 그런 세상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올 것 같지 않아. 왠지 내가 죽은 다음에나 그런 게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먼 훗날의 얘기같이 느껴졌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미 AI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많이 일반화되진 않았지만 미국이나 외국에서는 이미 AI가 산업 전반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대표적인 예로 그 월가의 유명한 투자회사 골드만삭스가 있죠. 골드만삭스에 AI 켄쇼가 입사를 했답니다. <laughs> 인공지능 켄쇼가 골드만삭스에 들어가서 골드만삭스에서 날고 긴다는 그 투자가들 600명이 3달 동안에 처리할 일을 그 인공지능 AI 켄쇼가 거의 3시간 반인가 그 짧은 시간 안에 다 해냈다고 해요. 그 뒤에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골드만삭스의 600명 투자 전문가 중에 598명이 해고됐대요. <laughs> AI가 598명의 인간 투자자들을 해고시키고 그 자리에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어떤 예를 봤냐면은 미국의 어떤 큰 병원에서 약사가 실수로 약을 잘못 제조를 한 거예요. 어떤 특정 약품을 0.001g을 넣었어야 됐는데 조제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0.01g을 넣은 거예요. 불행 중 다행인 것은 그 약이 그렇게 위험한 약은 아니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지만 만약에 그 약이 아주 위험한 약이었다 그러면 큰 사고로 발전을 했겠죠. 근데 그런 사건이 있은 후에 그 병원에서는 약사를 AI 약사로 대체했다고 합니다. AI 약사는 입력된 수치값에 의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거의 인간보다는 실수를 거의 안 한다는 거예요. 지금 외국 같은 경우는 AI 의사, 판사, 변호사, 교사, 공무원, 심지어는 목사, 스님까지도 나왔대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사례들이 나오는데 이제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의사 같은 경우도 오진할 수 있잖아요. 암이 됐든 뭐가 됐든 오진할 수가 있는데, AI 의사가 인간 의사보다는 오진율이 훨씬 적다는 거예요. 공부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정보의 양도 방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수를 덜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AI 교사 얘기가 나와요. AI 교사가 실제 투입이 돼서 수업을 진행해 봤더니 학생들의 만족도가 더 높았다는 거예요. 이유는 AI 교사는 학생 개개인의 수준에 따라 맞춤별 교육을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인간 교사와 다르게 편애나 어떤 그런 편견이 없다는 거죠. 인간 교사는 본인이 의도하지 않아도 어떤 특정 학생을 편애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사람이다 보니까 맨날 이렇게 공부도 안 하고 말썽 피우는 학생보다는 공부도 잘하고 뭐든지 척척 해내는 학생을 더 이뻐할 수밖에 없죠. 근데 AI 교사는 감정이 없다 보니까 학생을 그렇게 편애하거나 그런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나 동등하게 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의 만족도도 조사를 해보니까 더 높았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실제 다양한 산업 분야에 이미 AI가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도 아직 막 일반화되진 않았지만 어디더라? 제가 지금 이름은 까먹었는데 어떤 병원에는 AI 의사가 지금 들어가 있고 또 AI 변호사를 영입한 그 법무법인도 있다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게 크게 이슈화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미국을 비롯한 외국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AI랑 인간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그 직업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은 사람은 하루 8시간 일하고 또 중간에 쉬기도 해야 되고 휴기라도 하면은 병가도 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노동조합 결성해서 막 그 어떤 자신의 의견도 피력하고 뭐 하여튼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AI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AI는 모르겠는데 또 전기만 꽂아주면은 쉬지도 않고 24시간 일하겠죠. 사람이 아니니까. 뭐 중간에 커피를 마신다든지 불평불만을 한다든지 병이 나서 일을 못한다든지 이런 일 전혀 없잖아요. 거기다가 지식 습득이나 어떤 기술 습득을 놓고 보더라도 인간보다는 월등하다는 거예요. 인간이 책을 읽거나 어떤 공부를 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지식에는 분명히 지식의 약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리고 어느 순간 지나면 잊어버리는 것도 있고 한데 AI가 습득할 수 있는 그 지식의 양은 엄청나다는 거죠. 그 속도도 빠르고. 그러니까 어떤 산업 인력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적에 인간이 AI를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결국 앞으로 가까운 미래에는 상당 부분의 직업군들이 AI로 대체될 것이다라는 것이 지배적이죠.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3차 산업시대 때는 대표적으로 사자 들어가는 의사, 변호사, 판사, 뭐 교사, 뭐 변리사 뭐 이런 사람들이 공부 많이 해서 그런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고소득의 직업군이 됐었는데, AI 시대에 가장 먼저 대체될 직업군이 바로 그 전문직 고소득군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런 전문직의 특징이 어떤 특정 지식을 공부해서 많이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 지식을 배우는 데는 인간보다는 AI가 월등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입시교육을 통해서 좋은 데 가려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 그런 돈 많이 버는 좋은 직장 가고 아니면 그런 전문직 고소득 직종을 갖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입시교육하고 대학 가려는 거잖아요. 근데 앞으로 10년 후가 됐던 20년 후가 됐던 AI 시대가 오면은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방대한 양의 지식을 습득하고 그런 부분은 인간이 AI를 도저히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인간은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그 고유한 특징을 살려야 되는 거죠. 그게 뭘까요? 그게 뭐 책에서는 뭐 창조적 상상력이니 공감 능력이니 뭐 이런 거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교육들은 우리가 창조적 상상력이나 뭐 공감 능력 또 뭐 여러 가지 예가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입시 위주의 이런 교육으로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가 없죠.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공교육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는 이런 교육이 불필요할 수 있다. 그러니까 공교육을 버리고 집에서 홈스쿨링을 통해 뭐 인문학 교육을 하는 게 낫다. 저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도시에서 행해지고 있는 현재 입시교육, 공교육에 너무 목을 맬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시골에 와서 우리가 그런 교육의 사각지대에 내려옴으로 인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하버드나 유명한 대학에서 그동안에 강의식 교육을 했잖아요. 그런 강의식 교육이 앞으로 AI 시대에 맞지 않는다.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지식은 AI가 더 잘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강의식 교육을 폐지하고 현재 대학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강의들은 그 인터넷상에 전부 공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나 봐요. 그래서 공개를 하고 대학교 내에서는 토론 위주의 수업, 뭐 또 뭐 무슨 얘기가 있던데, 집에서 먼저 그런 강의를 보고 학생들이 지식을 습득한 다음에 대학교에 가서는 모여서 자기가 미리 공부한 그 지식을 가지고 서로 토론하고, 그리고 토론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어떤 결과물이나 그런 걸 도출하는 그런 방식의 교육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게 무슨 용어가 있었는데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우린 거꾸로 됐잖아요. 지금 우리의 대학 교육이나 학교 교육 같은 경우는 학교에 가서 선생님이나 교수님의 강의를 일방적으로 듣고 그거 뭐 받아 적고 외워서 시험 보고 이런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런 교육이 이제 앞으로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도 이제 뭐 산업이나 여러 방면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는 교육 방식도 그런 식으로 바뀌어서 강의는 인터넷상에 다 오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미국이 공교육하고 사교육을 나뉜다고 했잖아요. 미국의 사립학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우는 국영수 위주의 교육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식의 교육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읽었던 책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은 좀 구체적인 사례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전달하는 능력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데 <laughs> 어쨌든 결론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온 현재 이렇게 수억 원의 돈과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부하고 있는 입시 교육이란 게 그 아이들이 사회에 진출할 10년 후, 20년 후에 과연 필요할지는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런 입시 교육에서 소외된다고 해서 시골에 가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좀 더 자세한 많은 사례들은 제가 알려드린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그 책 안에는, 저는 지금 세 권의 책만 말씀드렸지만 그 책 안에는 또 많은 참고도서들이 쭉 나와 있어요. 예, 책 읽다 보면은 뭔가 자신만의 교육 철학이라든지 가치관이 생길 테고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회는 제가 시골 교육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이야말로 진짜 정리되지 않는 중구난방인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녀교육에 고민이신 분들, 그게 도시든 시골이든 자녀교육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